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800명 이상의 카운티스 마누카우 DHB 직원들이 아프거나 가족 구성원이 코비드-19에 감염되어 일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클랜드의 모든 지역 보건위원회는 어제 오클랜드 전역의 병원에 283명의 코비드-19 환자가 입원하면서 현재 일부 긴급하지 않은 수술들을 연기하고 있습니다. 카운티 마누카우 DHB 대변인은 직원의 13.5%가 어제 일하지 않은 이유가 아프거나 집에 누군가가 코비드-19에 감염됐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미들모아 병원, 마누카우 슈퍼클리닉 및 기타 사우스 오클랜드 의료시설 전반에 걸쳐 DHB에 약 6,500명의 직원이 있으며 이는 대략 880명이 영향을 받았다는 의미입니다. 외과의 임상 책임자인 존 키닐리는 성명에서 DHB가 지난 2주 동안 계획된 수술의 약 10%인 147건의 긴급하지 않은 수술을 연기했다고 밝혔습니다. 오클랜드 병원은 지난주에 계획된 치료를 크게 줄였으며 그린레인 병원은 거의 하지 않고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와이테마타 DHB는 일부 계획된 수술을 연기했는데 부분적으로는 선택수술센터의 일부 수술실들이 코비드-19 환자를 치료하기 위한 방으로 전환됐기 때문입니다. 뉴질랜드 간호사 단체 와이테마타 DHB 위원장 세라 바커는 어제 코비드-19로 인해 약 120명의 직원이 자리를 비웠다고 말했습니다. 오클랜드에서 가장 외곽에 있는 와이카토 병원도 어제 28건의 사례가 발생했으며 일부 긴급하지 않은 계획된 수술들을 연기하고 있습니다. 백신 접종 의무를 반대하는 시위가 20일 넘게 이어지고 있는 웰링턴에서도 코비드-19 검사를 받은 사람들의 양성 반응 비율이 22%로 높게 나타났습니다. 뉴질랜드 헤럴드는 어제 웰링턴에서 코비드-19 유전자 증폭 검사인 PCR을 받은 사람들의 양성 반응 비율이 22% 정도 되는 것으로 나타났다며 웰링턴도 오미크론이 확산하고 있는 게 아니냐는 우려가 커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헤럴드는 웰링턴 캐피털 앤 코스트 지역 보건위원회에서 어제 604건의 확진 사례가 나와 이 지역의 진행성 감염 사례가 1,820건으로 늘어났다고 밝혔습니다. 웰링턴 지역 보건위원회 코비드-19 대응 매니저인 주니아 울루 박사는 코비드-19 검사소에서 신속 항원검사 RAT에 대한 수요가 크게 늘고 있으며 웰링턴 지역 2개의 보건위원회에서 지난 24시간 동안 425건의 PCR 검사를 시행했는데 양성 반응 비율이 22% 정도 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말했습니다.
헤럴드는 웰링턴에 있는 빅토리아 대학 기숙사 학생들 사이에서도 양성 반응 사례가 지금까지 648건이 나와 학교 측은 코비드에 감염된 학생들을 자기 방에 격리시켜 식사를 배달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뉴질랜드 전역의 일부 슈퍼마켓에는 새로운 품목인 RAT 신속항원 검사가 곧 입고될 예정입니다. 테스트 제품은 다음 주부터 파큰세이브, 뉴월드, 포스퀘어 등 푸드스톱스 매장에 입고될 예정입니다. 5개 또는 2개 팩 옵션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5개 한 팩이 32.99달러로 한 개당 약 6.6달러입니다. 밀접 접촉자나 증상이 있는 사람들을 위한 테스트 센터에서는 여전히 무료이지만 신속 항원 검사 RAT가 다른 곳에서도 판매되기 시작했습니다. 오클랜드 교통국은 서비스 전반에 걸쳐 운행 취소가 증가하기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혼란을 최소로 줄이기 위해 직원들은 RAT를 사용하고 있지만 발병 규모가 크기 때문에 버스, 기차와 페리 서비스가 영향을 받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오클랜드 항만은 운영 직원의 20%가 양성 사례 또는 가족 접촉으로 격리되어 있지만 현재 상황은 관리 가능하다고 발표했습니다.
NZQA에서 승인한 무료 영어 코스 다이나스픽에서 준비하세요. 한국어 문의는 027-514-6408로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러시아 전투가 격화되면서 우크라이나인들은 공포에 질려 지켜볼 수밖에 없으며 정부의 더 강력한 조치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아던 총리는 이를 배제하지 않고 있으며 더 많은 러시아 자산을 동결할 수 있는지 여부를 포함해 러시아를 제재할 더 많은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러시아 과두 정치인 알렉산더 아브라모프는 노슬랜드 해변의 멋진 별장인 헬레나 베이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해외 투자 사무소는 뉴스업의 이 부동산이 지난 5년 동안 러시아 투자자가 투자한 유일한 자산이라고 밝혔습니다. 아던 총리는 이 러시아 자산이 동결될 수 있는지 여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강력한 엘리트들을 압박하는 것은 푸틴의 전쟁에 대한 그들의 인내심을 시험하여 전쟁을 중단하도록 압력을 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가 할 수 있는 일은 제한적이기 때문에 유엔 없이 제재를 집행할 수 있도록 하는 법안을 시급히 통과시켜야 한다는 요구가 있습니다. 국민당은 더 나아가 대사를 추방하기를 원하고 있으며 그것은 여전히 논의 중에 있습니다.
오미크론과 함께 급증하는 비용 압박에 대해 기업들이 더 비관적으로 보이면서 비즈니스 신뢰도는 거의 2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ANZ의 월간 설문조사에 따르면 올해 전반적인 경제가 악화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12월 순 23%에서 2020년 4월 이후 가장 낮은 52%로 떨어졌습니다. 기업들이 자신들의 전망에 대한 보다 면밀한 측정은 12%의 낙관론에서 18개월 만에 최저치인 2%로 떨어져 비관적으로 되었습니다. 소매 부문이 가장 큰 하락을 보였으며 기업들은 일반적으로 이익, 수출, 고용 및 투자에 대한 기대치를 낮췄습니다. 응답자들은 압도적으로 더 높은 가격을 기대하고 있었으며 설문조사에 응한 4명 중 거의 3명은 자체적으로 가격을 인상할 것으로 예상했으며 비슷한 수준으로 자금 조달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노동당은 에페소 콜린스의 오클랜드 시장 출마를 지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노동당은 성명에서 당은 콜린스의 시장직을 역사적인 것으로 그리고 오클랜드 최초의 태평양인 시장이 될 것으로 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콜린스는 2016년부터 마누카우를 대표하는 시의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811원 86전, 한국에서 보낼 때 819원 97전, 한국에서 받을 때 803원 75전입니다.